자, 예, 잠깐 튕겼네요. 계속 가보도록 하죠. 자, 백구 미터입니다. 풍향은 대략 좌측으로 이 정도면 내 위에 있고, 게다가 머리만 살짝, 아, 자꾸 움직이고 있어요. 예, 자기가 맡기기 싫기 때문에 움직이고 있는 거죠. 자, 선수 머리, 머리를 내밀고 쏘고! 아, 빗나갔습니다. 어쩔 수가 없었어요. 너무 상황이 좋잖아요. 자, 하지만 날아가시고 머리 맞으시고. 아니군요. 아니, 야, 뼈, 뼈 사이로 지나가냐? <laughs> 야, 저거 신의 기술 아니야? 신의 기술 아닌가요? 예. 그 팔뼈 사이로 지나가서 총알이. <laughs> 야, 사이로 막가는 수능에서만 봤으면 충분했어, 임마. 아, 막 쏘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 아, 제가 녹화 프로그램을 섀도우 플레이어를 쓰거든요. 예, 엔비디아 기본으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브이제이 카드에서 그 녹화를 하기 때문에 씨피유 점유율도 없, 그 떨어지지 않고 굉장히 고화질로 녹화가 됩니다. 에너지. 근데 그게 그래픽카드 그 드라이버가 살짝 거시기 하면 같이 거시기 해줘.
Officers have keep safe file.
<laughs> 업데이트를 매번 하긴 하는데. 헤드샷! 아씨. 헤드샷? 엠원 게란드. 어, 헤드샷 하려면 좀 더 위로 가야 돼. 저거리면. 이 정도. 조금만 나와라. 야, 쟤 혼자 남았어. 바람. 아, 안 맞아. 바람. 아이.
이걸 쓰게 만들어야 되니? 지금 한 게 호흡 조절이에요. 지금 한 개. 지금 한 걸 쓰면은요, 대략 표식이 나타나요. 어느 정도 맞추면 된다고. 그걸 쓰면은, 예, 게임이 별로 이게 의미가 없어가지고 잘 안 쓰는데, 그래서 열받으면 쓰는 거야. <laughs> 나는 그냥 내가 대충 때려 맞춰서 맞으면은 그게 희열을 느끼거든, 막. 대충 그냥 내 감으로 때려 맞추면 맞는 거에. 또 뭐하니 거기서. 팅! 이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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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 느낌이지 바로. 아, 트럭 부셔야지. 저기 누구 있는데?
Oh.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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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 바로 옆에 있었어, 씨. 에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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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자.
Low on ammunition.
어, 야, 총알이 없대. 좋아. 총알 열 발, 열 발 있네.
Durchkämmt das ganze Gebiet. Schaltet ihn aus! I will find you, Amerikaner.
오, 뭐야!
Weitersuchen. Knallt ihn ab!
저기 있다.
Bleib in der...
오케이. 어, 이제 콩팥을 맞춰버렸네. 가까운 재미가 없어. 멀어야 돼. 멀리서 스나전 하는 거. 그 맛이거든, 이게, 이 게임이. 딴 맛이 아니라. 자, 거리. 저쪽에서 누가 쏘는 것 같은데. 자, 저기. 이백육 미터.
이백십칠 미터. 아, 어두워가지고 너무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맞췄습니다. 이백 미터. 근데 headshot은 아니야. 쟤는 나 되게 잘 맞추네. 씨. 아, 맞았는데 headshot이 아니야. 그거 안 떠. 아, 따. 너 임마 가만히 안 있어? 어, 야, 총알이 한 발도 없어. 다 썼어, 총알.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총알 하나도 없다. 권총 남았다, 이제. 권, 권총 하나 남았다. 잠, 잠깐만, 저, 여, 여기서 뒤적뒤적 할 수 있나? 뒤적뒤적. 에만 게런드 이십 발. 오! Thank you very 감사한데? 아이고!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일부러 그런 게 아닌데 어쩌다가 거기 어, 내가 죽어줘야지.
The general will be on his way. I should use the time to prepare.
어, 어디 저격할 만한 장소가 있나? 제가 지금 이쪽으로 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서 저격하자.
자, 뒤적 뒤적. 자, 오고 있습니다.
Looks like the Germans are shifting explosives in those crates.
야, 씨.
I'm nearly out of bullets.
저 어떻게 하냐? 도망간다, 도망간다. 저 죽여야 되는데 도망간다. 실패. 어? 설마 여기서부터야? 아, 이건 너무하잖아. 야, 이건 너무하잖아. 와, 제기랄. 와, 제기랄이다.
Was war das? Wir haben ihn in die Enge getrieben.
Hide any bodies I kill to stay hidden.
좋아요. 일단 들키진 않았어요, 아직.
Toter Mann! Da ist er!
야, 씨. 어쩌나? 야, 저 멀리서 여기 쏘는 거 봐. 와, 씨. 뭐야, 세이버가 저기야. 아, 나, 나 당황스럽다, 지금. 어, 그냥 몰래 한번 가보죠.
Was war das? Meldung unnötig.